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9월 6일 월요일 일상 라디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빅뉴스라고 알림이 하나가 떴죠. 기모노 컬렉션 잔뜩 재입고. <laughs> 아, 진짜 번역을 잔뜩이라고 표현해 줄 줄은 몰랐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올 새해 때 나왔던 아이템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제 기억상으로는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20년, 요게 19년인데 결과론적으로는 저는 요렇게 두 개랑 요 신발이랑 가락신을 샀고요. 가락신 아마 요것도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나중에 상황 봐서 하나 더 살까 말까 합니다. 요것도 말 나온 김에 귀걸이도 그냥 살까요? 나중에 이거 아마 <laughs> 나중에 이거 지나면은 색깔별 차이 때문에 좀 아쉬울 것 같아서 일단은 미리 하나를 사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일본풍을 별로 안 좋아한다라고 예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오늘 복각된 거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냥 예뻐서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죄송해요, 여러분. 그냥 예뻐가지고 일단은 요렇게 샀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귀멸의 칼날의 네즈코라고 하나요? 그 친구가 생각이, 그러니까 아시는 분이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고 해서 거기에다가 제가 이렇게 코디를 한번 더 해봤고요. 그 친구 보니까 신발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살짝살짝 검정색 혹시 레깅스 같은 거 보이시나요? 양말까지 안 덮여있는 검정색 레깅스를 신어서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해줬고요. 그리고 요것도 같이 사줬어요. 원래는 제가 다시 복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요거를 살 예정이었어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는 저 색깔도 같이 사게 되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머리를 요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제가 검정색으로 설정을 해놔서 그런데 흰색으로 염색을 하면은 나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래는 이 기모노를 사려고 했던 게 아니고 요 신발 쪼리를 사려고 했어요. 왜냐면 이게 지금 일본 전통 신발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여름에 제가 가락신을 그 쪼리처럼 입고 다녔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수영장에서 저거 하는 신발 쪼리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어쨌든 하나만 사려고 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좀 많이 사버린 케이스가 됐습니다.
포케임에서 저렇게 본인들 전통 의상을 잘 만들면은 전 개인적으로 한복 같은 옷도 잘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한 번도 솔직히 나온 적이 없어서 이번에 추석 때를 생각을 해서 혹시라도 나와줄까 기대를 했는데 안 나와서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서 그냥 기모노가 리이슈가 돼서 점점 갈수록 변명이 되게, 되게 구차해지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한번 사봤고요. 쿠키가 지금 이게 리프가 200 정도 남았잖아요. 근데 사람 심리가 되게 좀 간사한 게 리프가 있으면 자꾸 자꾸 쿠키를 지르고 싶게 됩니다. 온천 쿠키가 제가 all clear까지 몇 개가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4성 하나, 3성짜리 두 개만 있으면 그만인데 이거를 자꾸 저도 모르게 all clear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온천 쿠키가 지나갔으면 싶은 생각이 있고요. 진짜 여기에 있는 거 5개 쿠키 종류 모두 다 all clear 했다는 게 한편으로는 돈을 얼마나 현질을 했어요. <laughs> 얼마나 현질을 제가 했길래 <laughs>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번 달에는 제가 솔직히 지난달에 비해서 현질을 그렇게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꾸미는 영상이 덜 올라갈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아마 지난달만큼은 영상이 많이 올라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일상 라디오는 제가 꾸준히 찍으려고 노력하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laughs> 그럼 저는 지금까지 날묘였고요. 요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이게 너무 이 세트를 너무 오랜만에 제가 해가지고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날묘였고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뵐게요.